2025년 4월 9일 12시 3분입니다. 좀 전에 백궁 소원석에서 소원을 좀 비느라고 잠시 방송을 끄고 또 2부를 시작합니다. 전에 이 길이 조금 휘어져 가지고 공사를 했는데, 공사하고 난 이후에 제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주 멋지게 이제 반듯하게 이제 돼 가지고, 이렇게 반듯하게 되면은 이제 백궁에, 우리 여기 하늘궁에 구설수가 없다고 이렇게 신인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마지막으로 작년에 이제 작년에는 여기 백궁 불로수가 이렇게 암반 광천수가 터지고 또 동시에 뭐 또 저기 좀 안티들도 이렇게 거기지 <laughs> 좋은 일에 국 마가 따른다고 안티들도 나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지금 막판 이제 진통을 겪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모든 것은 국내외에 있는 모든 정치 정세는 모든 것은 허경영 신인님께서 세계 황제로 등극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모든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 다시 여기에 아까 저기 저 정자는 내가 오늘 처음 가봤습니다. 저 정자에서 건너편 보이는 정자에서 보니까 아주 경치가 또 멋지더라고요. 아마 이게 좀 있으면 백궁호수가 멋지게 들었을 거고, 신인님께서 앞으로 5년인가 뭐 10년쯤 뒤라 이렇게 했는데 정확하게 몇 년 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부산, 우리나라에서 세금을 제일 뭐 지금도 제일 많이 <laughs> 지금도 많이 내시지만은 아마 우리나라에서 최고 많이 내는 이제 그런 걸로 이제 된다 그랬었는데, 아마 그 뭐 불로유 이 모든 진실이 지금 현재만 보더라도 말이지, 그 우유에다가 허경영 신인님의 스티커를 붙이거나 이름을 적으면은 우유가 썩지 않지 않습니까? 이런 걸 보면서도 우리야 확신을 하지만은 일반 사람들은 확신을 못하니까 그것은 언론 방송에서 보도를 안 했기 때문이에요. 보도만 한 군데만 터지면은 그냥 뭐 삽시간에 이제 <laughs> 벌떼처럼 찾아올 겁니다. <laughs> 이제 그 전에 이제 이런 것을 사전에 이제 이 모든 작업을 지금 이만큼이라도 많이 해놨습니다. 언제 그때가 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되고 있는 중이다. 여기 철조망을 쳐놔 버렸네요. 여기 철조망을 쳐놨습니다. 밑에서 함부로 못 올라오도록 이렇게 해놓은 것 같네요. 이 철조망을 치니까 보기는 좀 그렇는데 뭐 신인님의 높으신 그 뜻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laughs> 좀 보기 싫지 않게 철조망을 쫙 이렇게 쳐놨습니다. 철조망 있죠.
아마 경호상의 문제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여기가 반듯하게 지어졌네요. 반듯하게. 예. 아, 지금 12시까지 오래 했는데 12시 지나서 조금 그렇네요. 아, 여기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laughs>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아유, 오랜만에 왔다. 평일날 오니까 좋네. 조용하고. 나는 원래 조용한 걸 좋아하니까. <laughs> 기차 요금도 할인받고, <laughs> 뭐 연가를 쓰라고 하니까 또 쓰고. 전에는 연가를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안 쓰면은 보상을 해줬지만은 요즘은 보상을 완전 없는 건 아니고 한 절반 정도는 안 써도 보상비가 없어요. 또 찾아야 되는데 워낙 뭐 회사 일을 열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뭐 보상비 안 주더라도 회사 일을 하기 위해서 했는데, 오늘은 겸사겸사로 하늘궁에 꼭 와야 될 일이 있었고, 작년에 이제 아주 반갑습니다. 작년에 신인님께 이제 전화를 해서 좀 가까운 지인의 이제 몸이 좀 아픈 것을 좀 이렇게 낫게 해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신인님께 곧 찾아뵙겠습니다 해놓고, 찾아뵙겠습니다 해놓고 안 찾아간 지가 지금 몇 달이 됐느냐고. <laughs> 얼마나 미안해. 그러니까 사람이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마음이 다르면 안 되잖아. 신인님께 약속을 해놓고 곧 찾아뵙겠습니다 해놓고 말이지. <laughs> 아마 그 뭐 새해가 됐는지 오래됐는데 못 찾아와서 정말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오늘 좀 늦게나마 이렇게 찾아와서 오게 됐습니다. 신인님께 전화는 제가 거의 드리지 않습니다만은 정말 그 뭐 신인님께서 여러 가지 뭐 많으신 분한테 전화를 받으니까 내까지 거기에다가 뭐 한 번 더 전화를 해가지고 힘들게 만드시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정말로 내가 좀 전화를 해야 될 그런 일이 있어서 정말로 반갑습니다. 정말로 그때 전화를 드렸습니다. 드리니까 낫게를 해주셨는데 그것을 보답을 안 하고 그냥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아직까지 여기 뭐 가게는 합니다. 그 한덕수가 지금 현재 자기가 이제 권한을 좀 오버해가지고 헌법재판관 두 사람, 함상훈이하고 이원규인가 뭐 법제처장 하는 사람, 이 사람 임명했는 데 대해서 지금 이제 탄핵해라 이렇게 하라는 그런 여론이 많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 정치 흐름을 이렇게 논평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원식 국회의장하고 한덕수 국무총리 겸 이제 대통령 권한대행의 이제 머릿속에 들어가 가지고 요놈의 자식이 무슨 소리 하는가, 무슨 생각하는가, 요것을 파헤쳐 가지고 밝혀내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원식 국회의장이나 한덕수보다 엄청 똑똑하다 할까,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최동석 씨도 이제 최동석 씨 인사, 그분이 독일에서 이제 박사학위 받으신 분인데, 그분도 그 환하게 우원식과 이제 한덕수가 어떤 인간인지 밝혀내고, 윤창중 씨도 그렇게 잘 밝혀내요. 그리고 김용민 목사 뭐 이런 분들도 잘 밝혀내고, 또 김태영 교수 이런 분들도 우원식과 한덕수가 어떤 머리를 굴리고 있다는 것을 잘 알아요. 아마 한덕수는 자기가 뭐 대통령에 이제 출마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윤상현이가 밀어주니까 글쎄 뭐 대통령 되지는 못하지. 이번에 허경영 신인님께서 정말 그 이번에 출마를 할 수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5월 앞으로 한 달 뒤에는 대통령 후보 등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안철수가 어제 이제 자기 출마한다고 선언했고, 뭐 국민의힘에서는 출마하겠다고 나선 사람이 한 20명 정도 돼요. 엄청 많습니다. <laughs> 황교안이도 자기가 한다 그러고, 나경원이도 한다 그러고.
그 뭐 이철우 경북도지사도 자기가 한다 그러고, 저기 누구야, 충청남도 도지사 김태흠인가 이 사람도 한다 그러고, 이정현이라고 있어요. 그분 이분도 한다 그러지. 뭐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자, 그런데 국내외 모든 정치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허경영 우리 신인님께서 세계 황제로 등극하는데 하나의 과정이다. 백궁의 이제 시간표는 1초, 뭐, 모든 것은 이제 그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숱하게 이야기하지만은 허경영 신인님께서는 5년짜리 뭐 4년 중인지 8년짜리 무슨 그런 대통령이 아닙니다. 세계를 하나로 통일해서 세계 일가 정부를 만드는 세계 황제가 되실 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이 이제 아주 가까운 시간대 안에 현실화 될 겁니다. 언론에서, 세계적인 언론에서 한 방만 터뜨려 줘버리면은 그냥 한순간에 그냥 허경영 세상으로 확 뒤바뀝니다. 그거는 틀림없는 사실이고, 그쪽으로 향해서 지금도 나아가고 있다. 내가 하늘궁을 방문을 한 적이 뭐 여러 번 되죠. 그런데 오늘처럼 이렇게 한가한 것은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내가 평일에도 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참 조용하네요. 자, 그만하겠습니다. 허경영.